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 자, 제로엑스도 엄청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세기의 관심 두 코인 스페이스 아이디랑 제로엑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건데, 자, 지금 굉장히 지금 스페이스 아이디랑 비슷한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점부터 고점까지 한 세 배 정도 올라갔고, 고점부터 현재 자리까지 한 번에 빼버린 걸 보면은 이 구간대들도 여러분들 슬슬 이제 내가 좀 단타를 쳐보고 싶은 분들에게 좀 기회가 될 수 있는 상황들이 올 수가 있어요. 아, 이런 것도 제가 좀 이번 영상에서 잘 풀어보고, 물리신 분들은 어떻게 좀 탈출을 해야 될지, 수익을 어떻게 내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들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얘를 한번 주봉으로 좀 보면은 전형적으로 이제 세력들이 막 좌지우지하는 이런 모습들을 많이 나와요. 왜냐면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오르고 빼버리고 이런 구간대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고점 주고 찔러버리고 빼고, 고점 주고 찔러주고 빼고, 여기도 찔러주고 빼고 그 다음에 올려버리고, 굉장히 좀 비슷한 움직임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특히나 옛날에 과거에 어떠한 움직임이 보이는가를 여러분들 좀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를 보세요. 여기 두 번의 상승이 나오고 하락이 좀 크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쵸? 하락이 나오고 다시 바로 말아 올렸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비슷한 모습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정확히 올리고 빼고 여기서 다시 말아 올릴 수 있는 이러한 상황들이 저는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게 주봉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일봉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어디서 잡아야 될지, 어떻게 어디서 잡아서 다시 수익을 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좀 모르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일월 자리, 이제 하단 끝에 자리랑 그 다음 여기를 한번 잡아볼게요. 이렇게 여기 이천이십사 년 일월입니다. 이런. 그리고 쭉 이어지는 차트가 여기까지 온 거예요. 자, 그런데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기를 잡았는데 쭉 이어지는 선들을 제가 간펜을 그어보니 지지가 나올 구간대들, 또 그대로 타고 올라가는 상승 추세선들 정확히 맞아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도 좀 지지가 나왔고, 자, 여러분들 이 선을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단기적으로 변동성을 일으킬 수 있는 선이다. 자, 그래서 여기가 깨지니까 급락 나오고, 여기서 또 버텨준다, 여기서 또 닿으니까 또 반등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간펜선이 한 번 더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까지의 이 지지선들이 또 많다는 거. 여기 여기에서 한번 지지를 또 받아줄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자, 뒤로 한번 돌아가 보자는 거죠. 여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여기 고점, 그 다음에 더 뒤로 가서 그 다음에 그 고점이 어디냐, 여기다. 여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최근에 잡았던데 여기, 여기죠. 여기 여기 찍어보면은 답이 나와요, 여러분들. 일단은 중요 구간이 세 개가 있는데 첫 번째가 뚫렸다. 그럼 두 번째 중요 라인이 어디냐, 천백이십사다. 여기까지는 떨어져도 전혀 걱정이 없습니다. 왜냐면 다음 간펜선이 지켜주면서 얘도 버티고 있기 때문에. 자, 간펜하고 같이 보면 좋은 게 피보나치입니다. 피보나치. 피보나치도 여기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데서 대충 이렇게 찍어보면 지금 영 점 오 라인이죠. 다음 육일팔 라인이 여기란 말이에요. 그러면 간펜과 겹치는 구간이 여기란 말이에요. 여기를 또 라인을 한번 그어보면 어디다? 여기다. 천 원에서 백 원. 그러면 이 라인에서 어, 어떻게든 잡아보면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 여기까지 안 내려오면 뭐 못 잡는 건데 제가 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주봉으로 보면은 단기적으로 이렇게 길게 끌고 가다가 말아 올릴 거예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끌고 갈 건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자, 여기 번호를 여러분들 올려놨습니다. 이 번호로 숫자 일을 딱 써서 보내주신 분들 제로엑스 지금 물린 거 걱정하지 마세요. 탈출할 수 있습니다. 확실한 탈출 자리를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숫자 일을 딱 써서 보내주시면 바로 탈출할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얘는 뭐 크게 이슈가 없어요. 알트코인들 좀 많이 오르고 거기서 이제 좀 조정이 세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라고 좀 생각이 들고, 이거를 뭐 위에 물렸다고 해서 그대로 지금 마이너스 한 삼, 사십 될 텐데 그걸 포기하라 그 말씀 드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제 기술적 분석을 보더라도 낙폭 과대의 위치, 그 다음에 이제 뭐 dead cat bounce 이런 것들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우리가 수익을 또 만들어낼 수 있는 자리들이 왔다고요. 이걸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까 이거 가지고 수익 한번 내보세요. 매수는 여기, 매도는 여기. 제가 딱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숫자를 보내주신 분들 어, 단톡방 들어오실 텐데 여러분들 어려운 종목 있죠? 그런 종목들 좀 바리바리 싸갖고 오시면 제가 이것도 무료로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탈출을 좀 목적으로 하고 오세요. 어렵고 좀 많이 물려있는 코인들 어떻게 탈출해서 수익을 낼 것인가를 제가 한번 연구하는 방이니까 여러분들도 꼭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고 금전 하나 받지 않고 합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저희가 오전 단타, 오후 단타 진행하는 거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전에는, 오늘 오전에는 여러분들 보라라는 종목으로 십일 퍼센트 수익을 딱 내고 나왔습니다. 삼십 분 정도 딱 걸린 것 같아요. 사고 나서. 이렇게 수익을 무조건 냈을 때 정리하고 나올 줄 알아야 됩니다. 제가 팔라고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숫자 일 딱 써서 아래 번호 보내주시면 제가 요거 분석해서 다 종목들 무료로 드려요. 돈 받지 않고 하는 거니까 많은 관심을 좀 부탁드리고, 세력보다 빨리 들어와서 빨리 나가면 되는 겁니다. 얘네보다 빨리 도망치면 우리는 승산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지지부진하게 계속 들고 있다가 큰 수익 내야지 하는 순간 그때부터 계좌가 꼬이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숫자 일을 보내주신 분들 요렇게 제가 링크를 좀 올려드릴 거고, 여기로 들어오신 분들 오늘 이제 보라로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예, 보라로 수익을 냈으니까 오전 단타 이렇게 키워드까지 제가 설정해서 해드리니까 수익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래 번호로 숫자에 딱 써서 보내주시고, 요거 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미래에 지금 오지 않은, 아직 오지 않은 불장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불장이 아니었어요. 이대로 끝나겠습니까, 여러분들? 확실한 자리들 제가 계속적으로 알려드릴 테니, 특히나 오늘 제로엑스 이거 제가 지금 분석해 놓은 자료 빨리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카톡방에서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 여러분 개별 종목들까지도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전을 요구하지 않고 무료로 계속 진행하도록 할 테니 일 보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